삼, 이 다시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칠 번에서 일 부 끝났잖아요. 그럼 원래 프리스타일인데 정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가사가 이쁘기만 하고 매력이 없는 너희들이랑 나는 달라. 어? 제 말이죠. 그죠? 요, 요, 요 가사가 나와요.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and 칠, 팔, 이, 이 and 삼 and 사. 자기 자리로 가세요. 오, 육, 칠, 팔. 삼 번의 뒷부분 삼, 이 and 삼 and 사, 오, 육 and 칠, 팔, 일, 이 and 삼 and 사, 오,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. 자, 여기까지가 삼, 이 다시입니다.